안녕하십니까, 노병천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예, <laughs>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디 멀리 가버린 것이 아닌가, 아니면은 무슨 일이 생겼는가. <laughs> 예, 저한테 약간의 일이 생겼죠. 뭐 특별히 걱정할 것은 아니고요. 이제 다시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기다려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요, 우리 그 조명섭님 그 팬님들 연세가 많이들 드셨잖아요. 저와 똑같이 이렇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나이 어느 정도 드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위에 관계되는 거, 위. 장상피화생 들어보셨어요? 예, 그 얘기를 조금 나눌 겁니다. 중요한 얘기니까 끝까지 시청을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홀수 연도기 때문에 국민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저도 게을러서 안 받았거든요. 사실은 3년 만에 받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역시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작은 거라도 조기에 발견되면은 그것이 치료가 쉽거든요. 자꾸 이렇게 미루고 미루고 하다 보면은 병을 키운다는 말이 있잖아요. 나이 드신 분들은 정말 잘 들어보셔야 돼요. 병이 커지면은요, 초기에 정말 호미로 막을 것을 나중에 가래로 막아도 못 막습니다. 그만큼 어렵게 되죠. 그래서 건강검진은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겁내지 마시고요. 겁낸다고 뭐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몸에 이상이 있으면요, 계속 있는 겁니다. 놔두면 놔둘수록 그것이 더 이렇게 심해지지 저절로 나아지는 법이 거의 없어요. 왜? 우리 몸은 이미 <laughs> 연식이 있어요. 연식. 나이가 들고 세포가 노화되잖아요. 뭐 세월 가는 데는 뭐 방법이 없어요. 저도 젊었을 때는 뭐 힘께나 썼고 뭐 괜찮았잖아요. 무술도 많이 했고. 그런데 <laughs> 나이 드니까 이건 뭐 감당이 안 돼요. 그것이 우리 인간 아니겠어요? 그래서 나이 드실 때일수록 일찍 병원 가셔서 조기에 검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는 3년 전에 제가 위내시경을 했을 때에 그때 위축성 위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위축성 위염. 혹시 여러분 중에 그 병명을 진단 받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건 뭐예요? 위염이 오래되다 보니까 이것이 위벽을 자꾸 얇게 만들어요. 위벽을. <laughs> 저는 증상이 없었어요. 뭐 별로 속 쓰림도 없고 소화도 잘 되고 뭐 위에 대해서 부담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쉽게 생각했어요. 아, 뭐 위염이 오래돼서 위축성으로 바뀌었구나. 위축성이 뭐예요? 위축, 확 위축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기분 좋고 사기가 충천할 때는 막 이렇게 하다가 뭔가 조금 일이 안 될 때는 위축되잖아요. 위축. 줄어든다는 거. 줄어든다. 위가 줄어드는 거예요. 이 벽이.
염 때문에. 그래서 위축성 위염이거든요. 치료해야죠. 치료 당연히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근데 저는 놔뒀어요. 안 아프니까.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작년 12월 달에 다시 위내시경 하니까요. 이것이 다시 더 나빠져 가지고 장상피화생 들어보셨어요 혹시? <laughs> 이름도 참 고약해요. 어렵고 무슨 뭐 중국집의 양장피도 아니고 장상피화생이라는 그 병명입니다. 이것이 뭔가면은 위축성 위염에서 더 이게 나아간 거죠. 더 나빠져 가지고 이 위벽이 이게 이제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 얇아지고 나쁜 상태가 되니까 이것이 장의 구조, 장의 모습으로 보인다. 세포가 바뀌어서 장의 모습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장상피화생이란 말로 불립니다. 이름도 참 어려워요. <laughs> 어쨌든 이 병명을 얻었어요. 야, 이 골치 아프더라고요. 사실은 헬리코박터와 관계 있대요. 그것이 위암을 일으키는 병균이죠. 그래서 빨리 헬리코박터를 없애야 돼요. 그래서 양방에서는 방법이 딱 정해져 있어요. 헬리코박터 없애는 약을 줘요. 일주일 좀 먹었어요. 그러더니만 의사 선생님이 됐다 그러는 거예요. 됐다. 그리고 이 장상피 화생은 어떻게 하느냐? 그냥 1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내시경을 하라는 거예요. 위내시경. 그래서 조기에 발견되면 치료하자 그 얘기예요. 사실은 양방은 별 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양방은 다 그렇게 얘기한대요. 어디 가나. 그런데 한방은 또 달라요. 한방은 뭐 침도 놓고 또 한방 약재도 써서 위가 보호되면서 이렇게 나아지게 하는 그런 또 방법도 사용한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직 가보지 않았어요. 어쨌든 양방과 한방의 방법이 다 다른 겁니다. 여러분, 병은 어떻게 한다고요? 예, 소문 내야 됩니다. 병은 무조건 알려야 돼요. 치질 부끄럽잖아요. 아이고, 치질 부끄러워. 숨기면 더 나빠져요. 자꾸 알리면은 그에 맞는 또 좋은 그 사례자들이 나옵니다. 병을 치료했던 분들이 댓글 올려, 댓글로 이렇게 하니까 나아졌더라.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누구가 이런 병이 걸렸는데 이렇게 하니까 나았다. 이런 소문을 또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로부터 병은 무조건 소문내라 이런 말이 있어요. 저 지금 장상피화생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 저도 역시 이제 신경 써야죠. 저는 참 고마운 것이 그동안 위가 안 아프니까 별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놔뒀거든요. 아이고, 잘못하면 이것이 장상피 화생이 위암으로 간다고 그래요. 위암으로 전 단계라 그래요. 그래서 겁을 많이 먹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위암 걸리면 좋지 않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장상피 화생이라 해서 무조건 위암 가는 것이 아니고 관리를 잘못하면 그래 되는 거예요. 그것은 위암 걸리는 환자들이요, 꼭 장상피 화생을 거쳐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위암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해요. 이렇게 위가 나쁘다는 것을 이제 확실히 알았으니까 이제부터는 뭐가 중요해요?
관리, 치료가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감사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놔뒀잖아요. 그냥 안 아프니까, 배가, 위가 안 아프니까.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연구했잖아요. 왜? 저도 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인명은 제천이다. 물론 죽게 되면 다 죽어요. 뭐 아무리 조심해도 뭐 죽게 되면 다 죽지만은 그래도 이제는 조심하고 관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어서 저 나름대로 또 모든 자료를 다 이렇게 섭렵해 가면서 방법을 찾았어요. 장상피화생이 걸린 사람이 나았던 방법들을 찾아보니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물론 병원 가서 치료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요. 물론 병원 치료도 같이 하면 좋아요. 그렇게 하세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곧 물론 또 이 한방 쪽에 갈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중요한 거, 사례자들이 그 정말 믿을 만한 그런 내용을 제가 받아들이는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 뭔가 하면요. <laughs> 이거 뭐예요? 예. 예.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토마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토마토에 좋은 성분이 있어요. 위에 관계되는 위를 아주 좋게 하는 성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 이 방법을 통해서 장상피 화생을 완전히 치유했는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것을 이렇게 잘게 썰어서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2개를 먹어요. 저녁에 하나 먹을 때가 있고요. 하루에 적어도 3개는 먹죠. 2개, 4개, 3개를 이거 잘게 썰어서 후라이팬에 위에 얹어놓고 올리브유 있죠. 올리브유를 이렇게 떨어뜨려요. 흡수가 좋잖아요. 흡수가. 올리브유 자체도 몸에 좋아요. 위에도 좋고. 그리고 이 마늘 다진 거 한 반 스푼 정도 넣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요. 막 섞어서 이것을 불로 한 5분 정도 데우면은 정말 몸에 흡수하기 최고의 좋은 그런 상태로 됩니다. 따뜻하게 데웠어요. 올리브유를 넣었어요. 마늘이 있어요. 최고의 궁합이에요. 이것을 아침에 먹고 또 저녁에도 가끔씩 먹고 이렇게 꾸준하게 먹으면은 이 장상피 화생이 굉장히 좋아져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작하고 있고요. 이제 한 보름째 하고 있어요. 다음에 이건 뭐예요? 예, 울금. 울금은 이런 말이 있어요. 약보다 울금 한 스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만큼 이것이 몸에 좋아요. 여러 가지로 다 좋지만은 위도 아주 좋대요. 그래서 한 10알 정도를 아침 먹고 먹고 저녁에도 먹고 한 20알 정도를 계속 먹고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뭐가 있는가 하면은 양배추 즙하고 브로콜리 즙 있죠. 서로 합친 거. 이것을 이제 팩으로 팔잖아요. 그것을 제가 꾸준하게 지금 먹고 있어요. 하루에 두 포 정도. 저는 이런 방법으로 화상피, 장생피 아주 어려워요. <laughs> 장상피 화생 아주 어렵습니다. <laughs> 이것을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은 이것이 결과가 나옵니다. 저는 6개월 후에 다시 위내시경을 찍을 생각이에요. 그러면 지금 꾸준하게 6개월 동안 이것을 통해서 나아진 이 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자신 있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몸을 가꿔야 됩니다. 지금 나이가 있기 때문에 열심히 몸에 불편한 게 있으면은 그냥 두지 마시고 반드시 약을 통해서라든지 아니면은 음식을 통해서 하시기 바라고요. 특별히 위하고 관계되는 것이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으면은 위가 직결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나빠져요. 그래서 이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은 스트레스 안 받기 위해서 나름대로 방법을 연구하고 조명섭 군 노래, 아주 멋진 노래, 아름다운 노래를 들으면서 스스로 치유도 하고 기분도 풀어주고 또 취미생활도 좀 하시고 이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 듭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장상피화생 이렇게 고치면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laughs> 오랜만에 부탁 다시 드리고요. 여러분 정말 행복하십시오. 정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를.